하나의 새로운 생활 방식으로서 이 채식, 이 비건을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안에는 지금 플라스틱 사용에 대한 어떤 생각도 있다 그래요?
네, 제가 비건 페스티벌 하면서 처음부터 가졌던 이제 규칙 중에 하나가 플라스틱 제로거든요. 그래서 2016년부터 플라스틱을 아예 안 쓰고 들어오시는 업체들한테도 손님한테 제공하는 음식에 혹은 물건에 플라스틱을 제공하지 않는 걸로 철저하게 교육하고 전달한 다음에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또 요즘 배달이 또 많아지니까 그 식당에서 플라스틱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또 늘어나잖아요. 셰프님은 어떠세요?
배달 음식이나 밀키트를 구매해서 먹어보면 다들 경험이 있으시겠지만은 내가 이 한 메뉴를 먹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쓰레기를 만들어내는구나 라고 이 쌓여가는 쓰레기를 보면서 죄책감이 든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편리함은 누구도 이길 수 없는 유혹인데 생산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만든 제품들이 미치게 되는 결과와 영향에까지 책임을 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개념은 생산자 책임제라는 개념인데요. 여러 국가에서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는 이슈거든요. 소재와 이제 식재료 측면에서 계속 이제 그런 걸 만들려고 시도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실 비건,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비건 연령대가 계속 낮아지고 있어서 비거니즘의 영역도 넓혀지고 있어요. 그래서 플라스틱에 관한 인식도 되게 넓어지고 있는데 비건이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사용하는 것이 비건이냐 아니냐 이런 논쟁까지 있거든요, 사실.
필요하죠.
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알바트로스라는 영화에 보면은
그럼요.
네.
알바트로스가 죽은 시체 모양대로 플라스틱이 남아있어요.
아하.
네, 그래서 사실상 그 동물을 죽인 거는 플라스틱인 거죠. 근데 플라스틱은 우리가 소비한 거고. 그래서 그런 시점 때문에 플라스틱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더욱 경각심을 가지고 있는 비건이나 비건 지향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여서 아무래도 비건 비즈니스를 하신다고 하면 되게 유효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고민하시는 부분.
그 비닐봉지 하나, 그 비닐봉지가 만들어져서 사용기간이 15분이고 평균 사용기간이 그 아마 분해되는데 500년?
네. 네.
이 걸린다는 제 그 통계 보고서 어우 진짜 놀랬거든요.
완전히 분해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이제
완전히 또 분해가 안 되는,
네.
얼마나 더
작아져서 작아지느냐.
미세.
작아지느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하, 참. 그러니까 우리가 팬데믹을 겪으면서 인류를 위협한다고 위협하는 문제들, 실은 아주 멀리 있었던 문제들이 바로 우리 코앞에 있구나. 그리고 이 우리의 생활 방식을 누굴 정치가를 욕할 것도 아니고 기업만을 욕할 것도 아니고 우리도 변해야 되겠구나 하는 좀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맞아요.